교수님의 who made it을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배경 지식만으로 지식 어, 어때?
다섯 개로는 커버를 못 쳐요.
시험은 하루면 딱 끝나잖아요. 리포트는 종강 후 계속 delay 됩니다.
아, 잠시 증거자료 제출하겠습니다.
하지만 잠깐만, 제가 뭐 선택했죠?
야, 영업했다! 영업했다!
영업 당하셨네요. 영업 당하신 걸로 종결 내겠습니다.
못 받으시겠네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바탕 이혜림이라고 합니다.
저는 바탕 김은정이라고 합니다.
바탕 아, 최기주라고 합니다.
저는 바탕 김세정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이게 되었습니다.
무슨 자리죠? Who made that?
자, 첫 번째 주제. 헤어진 연인과 팀플 같이 하기 대 헤어진 연인과 시간표 전부 겹치기.
뭐가 많은데?
아, 너무 일단 골라봐봐.
난, 난 전자.
난 후자.
나 또 후자. 아니 왜냐면 팀플은 아니 그 수업이 세 시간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근데 교수님 특성상 그 세 시간 중에 두 시간 삼십 분을 팀플을 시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계속 마주봐야 합니다.
괜찮지.
아니,
잠시? 두 시간 반? 괜찮지.
왜?
괜찮지. 하루 종일 시간표 겹쳐봐봐.
아니,
어, 대화를 해야 되잖아요.
팀플 하면은 대화를 나누잖아.
대화를.
대화를 할 수 있어요?
에이, 비즈니스 못해요, 님들?
아니,
비즈니스!
비즈니스 그러면 시간표 겹치는 것도 수업 들을 때 비즈니스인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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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녁에도 가세요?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성적을 위해서라면, 팀플을 위해서라면.
네.
아니 자연스러워요?
시간표가 겹치는.
아니,
기분이 나빠요.
그리고, 자, 남들은 모르잖아, 우리들이 사귀었던 거.
기분이 나빠.
나만 조심하면 된다.
음, 맞아, 맞아, 맞아.
티 안 내면 돼.
아니 남들이 모른다고 어떻게 가정을 합니까?
맞아, 맞아, 맞아.
아유, 씨씨였는데?
에이, 그러니까 내가 헤어진 연인이랑 인사하는 사이다. 그러면은 조금 좀 티가 나겠지만 까고 지낸다. 아, 아닌데? <laughs> 잠깐만.
자, 아예. 아니, 아니, 봐요. 대학교에서 사귀면 소문이 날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 어, 소문이 다 났고 헤어진 것도 소문이 다 났는데 팀플을 같이 한다? 그 팀원들까지 불편해집니다.
근데 생각보다 남한테 관심이 진짜 없어요. 너무 없어요, 진짜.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
이제 팀플 하잖아요? 만약에 발표 팀플이에요. 발표할 사람, 피피티 만들 사람, 대본 쓸 사람 정하잖아요. 근데 이제 전 남친이 예림 씨, 저랑 피피티 같이 만들까요?
어, 너무 싫어요.
할 거예요. 어떡할 거예요? 아, 너무 싫긴 한데 어쩔 수 없지, 일이잖아.
어?
흑심 흑심 피피티 안 만들고.
뭐 괜찮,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근데 봐봐. 팀플 같이 하기?
네. 네.
그, 뭐 만약에 한 수업에서 팀플을 같이 한다 쳐. 그 수업에서 아 하고 데미지 크게 입으면 된다. 근데 다 겹치잖아? 매일매일 지속 데미지. 그 학기 어떡할 거야? 그 학기는 망한 학기야.
당연하지.
그래, 진짜 망한 학기야.
동의합니다. 완전히 완전.
진짜 생각하기 싫은데 저 앞에 스쳐 지나가.
되죠.
계속 생각하기 싫은데 삼 분단에 앉아. 나 이 분단이야. 어, 이러면 어떡할 거야? 계속 보면서 데미지를 받아야 된다고.
같은 공간에 같은 공간에 숨을 쉬잖아.
근데, 어, 계속 같은 공기 맡아야 돼.
기분이 나쁘잖아.
계속 같은 공기.
너무 싫지, 너무 싫지.
아,
그리고 보통 팀플 카카오톡으로 대화합니다.
아, 그럼 그럼.
실제로 시간이 안 맞기 때문에 보통 다 인터넷에서 대화를 하기 때문에 음, 실제로 대화 아, 헤어진 연인과 시간표 전부 겹치기?
대면으로 절대 하진 않아요. 음, 얼굴 안 보려면 안 볼 수도 있다.
난 너무 싫을 것 같은데.
진짜 지속 데미지 그 자체야.
아니 근데 아, 수업만 들으면 되잖아요.
그리고 헤어진 연인과 시간표 전부 겹치기라면은 과 씨씨였다는 말인데 감당
음.
와, 진짜 이거.
가능합니까?
한 명 휴학해야 됩니다, 지금.
감당 가능합니까?
안 됩니다, 이거.
안 되지. 뭐.
아, 제가 아, 잠시 증거자료 제출하겠습니다. 제가 근래에 팀플을 하나 했는데요.
어머.
자, 이 비즈니스 대화. 비즈니스, 비즈니스 대화. 네, 팀플을 했는데,
아, 지, 아 진짜야.
네.
팀플을
네.
<laughs>
네.
했는데, 자, 봐봐요. 지금 역할 분배하고, 네, 역할 분배, 역할 분배.
네.
그리고 여기서 자료 보내주고, 끝. 설명해주고, 피피티 넘겨 받았습니다. 또 각자 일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받고, 어, 제가 발표하겠습니다. 끝. 여기에 사적인 대화가 들어갈 게 뭐가 있습니까? 이런 거 저희 얼굴?
다 이걸로 대화.
얼굴 딱 한 번 봤어요. 제가 만나자요. 막 이러고.
어떤데 어떤데?
어때요? 어떤데요?
전애인이 일을 못하는 사람이라면?
네?
전애인이 팀플 되게 참여 안 하는 사람이라면?
그래서 헤어졌. <laughs> 헤어진 이유가 딱 나와. 그러니까 그냥 팀플 같이 자료조사 대충 시키고 같이 하시면 됩니다. 그냥 이렇게.
자, 두 번째. 하루 시험 다섯 개, 종강 후 리포트 다섯 개.
저는 하루 시험 다섯 개. 저는 시각 디자인 전공으로서 과제가 굉장히 많은데 저거를 종강 후에도 계속 과제를 만들어야 된다? 이거 제 열 뻗칩니다. 이건 진짜 할 수 있는 일 아니에요.
아,
학기 중에도 이렇게 막 피고 다크서클을 줄넘기 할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엄청 늘어지는데 그거를 종강 후에도 한다? 아, 나는 안 될 것 같고요. 하루 시험 다섯 개? 저게 훨씬 낫지 않나.
하루 시험 다섯 개는 그냥 평소에 공부하면 돼요. 하지만 잠깐만, 제가 뭐 선택했죠?
야, 영업했다!
<laughs> 제가 뭐 시험 다섯 개가 낫습니다.
영업했다! 그쵸?
왜냐면 평소대로 그냥 계속해서 공부를 하다 보면은 그냥 전날에 공부를 막 빡세게 하지 않아도 이 배경 지식만으로 지식, 어 뭐지?
어,
<laughs> 시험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아니에요. 다섯 개로는 커버를 못 쳐요.
응.
아무리 평소에 해도 커버를 못 쳐요. 얼마나 힘들어요. 하루 시험 만약에 전공 다섯 개라고 해봐요. 할 수 있어요? 평소에 해도 할 수 있어요?
아니, 그리고 게으름 피우지 말고 그때그때 했던 영상을, 아, 영상이 컷!
어,
게으름 피우지 말고 그때그때 배웠던 수업을 정리해두면은 그냥 요점 정리만으로 시험을 준비할 수 있잖아요. 근데 리포트, 뭐 과제 이거는 미리미리 아 계속 아이엔지 무조건 자료 계속 찾고 계속 디벨롭 시키고 이거 종강 후 이거 힘듭니다.
맞아.
안 됩니다.
저는 리포트를 하나 쓸 때 일주일에 걸려서 그 하나를 써요. 아니면 길면 이 주일. 왜냐면 최상의 리포트를 만들어야지 교수님을 만족시킬 수 있기 때문에. 오케이? 근데 하루 시험은 음, 뭐 평소처럼 공부하고 수업 시간 잘 듣고 하면 되지만 네.
하지만 저 여기서 이의를 제기하겠습니다. 여러분, 부담의 크기를 보셔야 돼요. 리포트의 부담? 여러분, 시험의 점수가 어느 정도 배정이 되신지 아십니까? 보통 삼십 점씩 들어갑니다.
그럼.
과제 기껏해야 많으면 이십 점, 적으면 십 점 들어갑니다. 부담이 적다 이겁니다. 시험 다섯 개? 만약에 저기 다 전공이라고 쳐봅시다. 그러면 여러분 하루에 지금 몇 점이 걸려있는지 아세요? 삼십에 오 곱해서 지금 백오십 점이 걸려있다 이 말입니다.
예림 선생님 저 영업당할 것 같아요.
그죠, 그죠? 네, 백오십 점? 여러분 하루에 백오십 점의 점수를 내가 지금 가져갈랑 말랑? 이거 견딜 수 있으시겠습니까?
또 맞아요.
이 전의 시간이 얼마나 지옥 같겠어요?
그래요.
네.
근데 저희 의견을 하나 말해볼게요. 교수님의 Who made this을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지옥철로 사십 분 동안 서서 통학하기 대 앉아서 가지만 백 분 버스 통학하기.
백 분으로 하겠습니다. 버스로 하겠습니다.
저도요. 저도.
저도 백 분.
진짜요? 어, 저는 정말 명확하게 전자를 하고 싶어요.
오, 진짜요?
우와, 너무 신, 와, 너무 신기하다.
왜지요?
일단 각자 말씀해 보시죠.
저는 일단 이 호선과 팔 호선을 타거든요. 이 호선도 만만치 않잖아요.
음, 그쵸.
제가 일 교시나 이 교시에 맞춰서 오면 진짜 저는 압살을 당할 뻔했습니다.
그쵸.
항상. 그리고 제가 키가 작잖아요.
네.
이제 좋은 공기를 못 마셔요. 저 진짜,
아이고.
정말요.
진짜 죽을 수도 있어요.
마음이 아픕니다.
진짜로.
정말.
진짜 저는 그래서 너무 앉아서 가고 싶어요.
앉으면 더 그런 스마일들이 올라오지 않나요?
네?
아닌가요? <laughs> 앉으면 더 낮은 공기를 어?
아, 혹, 혹시 안 앉아 보셨어요?
아, 앉아봤죠?
근데 이제 지하철 앉는 거라면 좀 이 얘기가 맞는데 버스잖아요. 그러면 나만의 공간. 예를 들어서 빨간 버스다. 이러면 진짜 나만의 공간.
아, 맞네, 맞네.
파란 버스, <laughs> 초록 버스 같은 경우에도 뭐 나만의 공간, 뭐 옆 사람은 계속 바뀌고 나쁘지 않습니다.
네. 그럼요. 그럼요. 저도 버스로 시작을 하거든요.
저도요.
버스로 삼십 분을 타고 시작을 해요. 근데 저는 이제 종점 바로 다음 정거장이 정류장이어서 항상 앉아서 가거든요. 너무 좋습니다. 아, 계속 그렇게 가고 싶어요. 정말로.
음, 여러분 길 위에서 하루 세 시간을 보내실 겁니까?
아, 어, 저는 저는 그렇게 <laughs> 저 아니, 왜냐면 버스에서 잠을 자도 되고
항상 그러고 있습니다.
맞아요.
화장을 해도 되고 또 과제를 해도 되고 어,
맞아요. 맞아요.
그럼요.
그러,
노트북을
어때요?
그러실 수 있다면
있다면
어때요?
인정입니다. 저도 그냥 앉아서 과제하겠습니다.
네, 맞아요. 버스에는 충전선이 있어요.
눈 떠보니 수강 신청 일 분 후, 눈 떠보니 과제 제출 마감 일 분 후.
일단 수강 신청을 늦, 늦으면 다른 걸 주울 수라도 있잖아요. 근데 과제 제출 마감 끝났다? 이거는 점수도 깎였고 그냥 망했어요.
그쵸?
아니, 그리고 저희 학교 특성상 어, 전공은 굉장히 널널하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저희 학교 최고! <laughs> 때문에 수강 신청 일 분 정도는 네, 아, 나쁘지 않지 않나.
나쁘지 않아.
일단 저건 늦게 일어났다는 가정이 가능해요. 왜냐면 아침에 시작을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늦게 일어났어요.
음.
침 질질 흘리고 있는데 어! 아, 일어나서 허겁지겁 들어가서 손가락이 제대로 움직이겠냐 이 말입니다. 이 순서를 절대 맞춰서 누를 수 없을 거다. 교양 다 맞았다? 절대 절대 안 되죠. 만약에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사 학년 막학기에 학교를 들여야만 얘가 졸업이 되는데 일 분 늦게 일어났어. 어떡하실 것 같아요? 한 학기 오 학년이 되셔야 돼요.
유퀴즈에 어떤 한 교수님께서 나오셔서 사실은 다 알고 있다. 하지만 봐준다. 약간 이런 제가 내용을 봤던 것 같거든요.
음, 그럼요.
그러면 충분히 과제 제출 마감 일 분 후 괜찮지 않나?
아, 그럼요. 그럼요. 만약 일 분 후, 아, 잘못됐다 하고 열두 시 이 분에 메일을 드렸다? 아, 이 학생 정말 아, 조금 늦었구나 하고 봐주실 거다 이 말이에요.
교수님이 너무 다 좋으셔서 교수님 사랑합니다.
아, 진짜 사랑해요. 교수님 사랑합니다.
<laughs> 네, 좋으셔가지고 아 어떡하지? 수강 신청? 아 죄송합니다.
저는 영업 당한 것 같습니다.
저 영업 당했어요. 당했어요.
그러면 눈 떠보니 과제 제출 마감 일 분 후가 괜찮은 걸로.
정문 계단으로 수업 정각에 도착하기 대 후문으로 돌아서 칠 분 늦기.
그럼 저는 후문이죠.
저도 후문이에요.
저는 정문.
저도 정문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제가 체력이 만약에 안 좋아가지고 계단을 걸으면은 아
네. 어, 기주 대사님 저 정문 뛰어가시는 거 봤어요.
어.
아이고, 다 들켰다. 아이고, 아이고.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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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일치.
열심히 뛰어가시는 거 제가 봤거든요.
그, 그게 한 번입니다. 네, <laughs> 저는 항상 후문으로 가요.
아, 그게 정답.
저 전자로 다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대 삼 일 대.
<laughs> 저는 정문이 나은 것 같습니다.
아니
<laughs> 왜냐면 확실히 힘들긴 하지만 속도가 엄청 빠르고요. 그냥 두 칸 빵빵빵빵 올라가면 됩니다. 백이십삼 계단 손쉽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저는 너무 힘들거든요. 그리고 저 정문 계단까지 이제 힘들게 올라서 갔는데 정각에 도착한다? 너무 화가 납니다. 내가 이렇게 힘들게까지 갔는데 정각에밖에 도착을 안 했다고? 최소 십 분 일찍은 도착해야 되지 않나. 그러면 힘들게 <laughs> 갔는데
아니, 기준 대사님 그리고 수업 박애관이 많지 않으세요? 백이십삼 계단을 다 안 올라가도 됩니다.
어떡하죠? <laughs> 근데 을지관, 을지관으로 수업이 있, 있, 있으면은 봐봐요. 을지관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을지관.
을지관은 후문이 더 빠르잖아요.
아니 그럼 후문 선택하시는 겁니까? 지금? 을지관이라고요. 을지관.
정문에 내려서.
을지관에서 수업을 한다면?
어.
을지관에서 수업을 한다면?
을지관이 만약에 수업이다. 여기서 간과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 정류장이 달라요. 을지대학교에서 내리면 일찍 내립니다. 을지대학교 생활관에서 내리면 늦게 내려요. 그리고 여기서 출발해서 을지관에 도달하는 시간이 같다라고 친다면 을지대학교에서 내리는 게 더 빨리 도착한다 이 말입니다.
벌써
네, 한 정거장 가는 시간을 간과하였다.
그럼요.
영업 되셨나요?
네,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